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나이키 NSW 어센틱 바시티 자켓 추천 리뷰 함께 살펴볼 건데요. 나이키 NRG, ACG 라인이 아님에도 퀄리티가 꽤나 좋게 나왔고 소소한 디테일 덕분에 포인트가 되면서도 코디 범용성이 좋고요. 일교차가 큰 요즘 기본 아우터로 입기 딱 좋은 나이키 NSW 어센틱 바시티 자켓의 디테일과 사이즈 팁, 추천 코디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이키 NSW 어센틱 바시티 자켓인데요. 발매 정가는 22만 9천원으로 꽤나 높게 출시가 되었고 울 혼방 소재의 자수로고 디테일 등 확실히 가격값은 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 기준 resell 프리미엄 전혀 없이 정가보다 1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아시아핏 기준으로 블랙, 브라운 바살트의 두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블랙으로 select을 해봤어요. 겉감 원단은 도톰한 울폴리 혼방 소재로 울 함량이 65%로 꽤나 높고 터치감이 부드러우면서도 유연한 느낌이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동시에 모가 짧아서 보풀에 강하다고 할 수 있는데 먼지가 잘 붙는다는 단점은 있고요. 안감은 매끈한 폴리 안감으로 퀼팅 짜임 없이 솜 충전재가 아주 얇게 들어가 있어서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쌀쌀함이 느껴지는 초봄이나 선선한 가을 시즌에 입기 딱 좋고 카라, 소매단, 몸판 밑단의 골지 스트라이프 패턴과 왼쪽 가슴에 고급스러운 swoosh 자수로고, 포켓 부분의 스티치 디테일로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고요. 가운데 부분은 유광 스냅 클로저로 되어 있고 등판은 별다른 디테일 없이 심플하게 되어 있는 동시에 소매 안쪽에 가로 절개 디테일이 있고요. 주머니는 안주머니 없이 바깥쪽에 사선 립 포켓이 있어 손을 넣기 편하고 소매단은 loose한 텐션의 립과 재원단이 혼합된 형태의 몸판 밑단 역시 텐션이 loose한 동시에 둘레가 넉넉하게 나와서 layered look을 연출하기 좋아요. 사이즈는 아시아핏 large 사이즈를 피팅했는데요. 국내 95에서 100 사이즈 느낌의 소매 기장과 전체적인 품이 여유로우면서 기장은 짧게 나온 crop 오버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평소 입는 나이키 상의와 동일하게 선택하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loose하게 입고 싶으면 한 치수 크게 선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black and white 컬러 조합에 골지 스트라이프 패턴, 자수로고 디테일이 돋보여 심플함이 느껴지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코디를 연출할 수 있고요. 캐주얼, 미니멀, street 코디 등 다양한 코디에 자연스럽게 매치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나이키 NSW 어센틱 바시티 자켓 추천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과 코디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